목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주 앞에 올려드릴 찬송은 283장, 찬송가 283장입니다. 나 속죄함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283장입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증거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마음이 새로워
주 뜻을 준행하면서 늘
길을 버려
버렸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자녀 된 늘 증거합니다.
것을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성령이 오셔서 하느님 내 눈이 곧 증언합니다.
내 주의 은혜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보혈의 공로로 내 주의 은혜 입으니 늘 평안합니다. 나 속죄 받은 후, 나 속죄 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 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할 것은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조국이 지금 대통령이 직무가 정지되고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고 모든 거짓과 악함과 속임과 교만한 것들이 다 이번 기회에 드러나는 역사가 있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진리 가운데 온전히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교회들이 부흥하고 주의 백성들이 강물같이 흐르는 정의의 강물이 흐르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고, 오늘은 전도의 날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힘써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힘써 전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전도의 큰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 기도할 것은 육신적으로 아프신 분들, 에드, 또 크리스토퍼, 세미, 그 외에 여럿이 아픈 분들이 있죠. 또 양로원에 계신 분들도 있고, 우리 합심하여 주여 어르신의 이 기도 제목을 놓고 한두 번 기도합니다. 2, 3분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로 풍성하시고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와서 이렇게 아버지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고 구하고 간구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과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성령과 능력과 은혜가 함께 하시고 에드버니 대학에 임해준 강한 성령의 임재하심이 아버지 이곳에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모든 심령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막대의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와 가정에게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악한 사탄 마귀의 일절지 못하게 하시고 아버지 문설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발라주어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만 아버지 가정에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영육이 강건한 역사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대통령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무가 준비되었고 또한 아버지 혼란한 가운데 있사옵나이다. 하나님 악한 것들이 거짓 것들이 속이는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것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백성들이 바른 길을 가며 아버지 하나님의 의인들이 기뻐하는 의인들이 하나님 온 땅에 하나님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가 깨어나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온 나라가 하나님의 진리로 강물같이 흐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아버지 오늘 아버지 밤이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이 아버지 탄핵이라냐 하나님 기각이 하느냐 하나님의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기도하고 원할 때는 우리나라를 세계 선교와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는 나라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꼭 아버지 복귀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런 사태가 하나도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질서 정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악한 것들이 아버지 말을 못하도록 주여 도와주시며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한 사람 때문에 아버지 너무나도 많은 아버지 나라가 어수선한 가운데 놓여 있사오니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나라가 올바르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모든 아버지 안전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원할 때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지금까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영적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은 전도주일인데 우리가 힘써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회가 부흥하고 이 지역이 또 하나 되고 이 지역이 새로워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는 무리들이 하나님이여 늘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써 예수님을 증거하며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우리가 전도 나가는데 하나님이 예비되고 준비된 영혼 영안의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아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믿고 돌아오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도를 기쁘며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충만하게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원할 때는 아버지 우리 교회 육신적으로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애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게 하나님의 성령의 불길, 성령의 불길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들의 아버지 강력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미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크리스토퍼를 기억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치료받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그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약이 잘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한 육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요절에 아버지 아버지 또한 우리 크리스토퍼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치료함을 가지고 우리의 깨끗하게 치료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하나님의 경험해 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성수경 목사님, 박춘봉 성도님, 정보경 성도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양로원에 있지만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할 수 있고 주님과 깊은 묵상과 간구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고 그래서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기를 소망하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6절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 다 함께 합독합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부터 27절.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라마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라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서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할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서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목요일은 전교인이 전도의 날입니다. 그래서 H마트로 전도도 나가고 또 그곳에 가지 못하는 분들은 집에서 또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항상 전도를 해야겠지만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전도의 날로 마음으로 정하고 이렇게 전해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영혼들 또 교회도 부흥하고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참 살아가면서 잘못된 곳에 서 있을 때가 있죠. 잘한다고 하지만 또 거기에서는 자기는 본인은 잘한다고 하지만 거기에 잘못된 일에 쓸 때가 있고 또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도 세울 때 씨를 심을 때 제대로 온도도 맞고 그리고 토양도 맞는 이런 식물이 있고 과일나무가 있어요. 아무 데나 아무거나 내가 기분 좋다고 막 심으면 결국은 죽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 제가 그런 경험을 하게 됐어요. 멀치를, 그러니까 거름을 밑에 이제 부추를 심는데, 부추는 사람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피를 잘 순환하고. 그래갖고 부추를 한번 멋있게 올 봄에 많이 베어먹어야겠다. 이래서 거름을 밑에다 쫙 한 3, 4, 2cm 정도 깔아서 그리고 거기에다가 부추를 다 심었어요. 아, 거름이 있으니까 잘 자랄 것이다. 이제 마음껏 베어먹어야겠다. 마음껏 베어먹고 이웃도 나눠주고 같이 성도들도 나눠먹고 이런 마음으로 다 심었는데 일주일 돼도 시들시들하고 2주 후에도 3주 돼도 시들시들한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심방을 하고 좀 늦게 들어가서 가만, 얘가 왜 이렇게 시들거릴까? 지금 뿌리 나서 뿌리가 활짝 펴서 자라야 하는데 얘가 왜 이럴까? 잘못된 곳에 서 있는 거예요. 잘못된 곳에 심은 거예요. 거름이 밑에서 너무나 많으니까 이 거름이 썩으면서 뭐가 생겨요? 열이 생기죠. 열이 생기니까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 뿌리가 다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잘한다고 많이 이 부추를 베어먹겠다고 잘했는데 그만 잘못 심은 거예요. 그래서 시들시들해서 빼보니까 어떤 건 뿌리가 썩기도 하고 열기에서, 거름의 열기에 의해서 썩기도 하고 또 죽기도 하고. 그래, 바른 곳에 내가 더 좋은 곳에 거기에 심어놓으면 더 좋은 풍성한 열매를 맺겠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심지만은 농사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 그걸 보면서 우리 인생도 생각해 봤어요. 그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사람이 자기가 볼 때는 올바른 일 같지만은 하나님이 볼 때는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한다 라는 잠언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잘 되고 뭐 부추에 거름이 많으면 잘 될 것 같지만 내가 성공하고 잘 나가고 사람들이 알아주고 이런 자리에 있다 해도 잘못된 길로 빠질 때가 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은 결국은 좋은 것 같지만, 내가 볼 때 아주 화려한 것 같지만 결국 내 영혼이 썩어가고 죽어가고 있다라는. 감사가 있지 못하고 하나님께 찬양이 있지 못하면, 교회 나와 예배드리지 못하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면 내 영혼이 벌써 병들어가고 죽어가고 있다라. 오늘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지만 잘못된 길에 서 있으니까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채우시더라. 홍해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로 홍해를 기적같이 걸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기적이었습니다. 수룩 광야에 3일 동안 걸었지만 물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고통스러운 거예요. 먼지가 바람과 함께 날리죠. 그 모래바람이 한번 불기 시작하면 앞이 보이지 못하죠. 거기에다가 3일 길을 걸었는데 물이 없다고. 목은 다 들어가지요. 짐승들은 먹을 게 없어서 푹푹 쓰러지죠. 이런 상황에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에 성경 뭐라고 했어요? 모세와 전능하신 하나님을 원망하더라. 하나님은 이런 가운데서도 원망받으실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여기에서 보면 엘 페르름힘이라는 뜻이고 엘로힘이라는 이 불평하다, 엘 레르로임 불평하다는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을 불평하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온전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 가운데 들어가게 했지만은 불평받기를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 왜 광야에 이스라엘을 보냈을까요? 홍해를 건너고 그런 르비딤 그 광야로 왜 보내셨을까요?
우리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네가 이 광야 가운데서도 감사할 거냐? 이 광야 가운데서도 저 가나안 땅을 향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변함없이 그 약속에 대해서 네가 끝까지 믿고 신뢰할 수 있느냐? 하나님 보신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광야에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광야길에, 인생의 광야길, 아무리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불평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 사업이 왕창 망했어요. 잘 나가던 사업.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불평하죠. 에이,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이 꼴 뭐야? 하나님이 어디 계시? 이렇게. 그런 사업의 크게 고난 가운데서 그 불평이 나오고, 아니면 가까운 아내와 자식과 삶의 현장에서 불평할 때도 얼마나 많이 있어요. 아니 왜 이게 안 돼? 에이, 제 얘기라. 뭐 이런 불평도 하죠. 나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왜 안 됐지? 이렇게 가벼운 불평. 우리는 이스라엘을 봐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불평하고, 그 광야에 그 물이 없고 사막에 그 먼지바람, 모래바람에 의해서 얼굴이 따갑고, 그래서 그 사우디나 이런 광야에 사는 사람들은 터빈을 굴려요. 머리 쫙 눈만 내놓죠. 왜? 모래바람에 얼굴을 때리고 햇빛에 걸리니까. 거기다 이스라엘 백성 물까지 다 떨어지고. 뭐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외적으로 볼 때는 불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불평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작은 일에도 여러분 불평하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 고난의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역사가 있어요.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에 그 상태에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마라의 쓴물이 있을 때에 물을 마실 수 없을 때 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이 쓴물을 바라보고 우리 먹을 수 없다 불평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나뭇가지를 던져서 물을 쓴물로 단물이 되는 역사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인간은 죄 가운데 살아서 인생이 늘 쓴물과 같은 인생이에요. 광야 같은 인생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에, 이 나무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와 허물을 위하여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나무를 꺾어서 그 마라의 쓴물이 변한 것처럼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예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그 죄에 쓰고 쓴 그 죄덩어리를 바꿔주시고 마라의 쓴물처럼 쓴물이 단물로 바꾸는, 죄를 우리의 거룩함으로 바꿔주는 역사가 있게 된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그 쓴 잔을 당신이 마시고 우리에게 단물로, 인생의 단물, 영원한 생명, 구원의 단물로 바꿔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어떤 인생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여러분 감사. 주여, 이 나의 쓴 인격이, 나의 입술에 이 쓴물을 내는 이 입술이 단물을 내는, 감사로 단물을 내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기쁨으로 단물을 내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이 쓴물이 돼서 불평을, 불만을 이렇게 쏟아내는 악한 쓴물이, 죄악의 쓴물이 아니라 오히려 거룩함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런 입술로 바꿔주시옵소서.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마라의 쓴물에서 이제 바뀌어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에 르비딤에 이르게 됐죠. 엘림에 이르게 됐어요. 거기 엘림에 뭐가 있었습니까? 종려나무가 있고 물이 큰 샘들이. 광야에서 우리 그 오아시스 하면 이렇게 조그마한 우물이 하나 있고, 영화를 보면 뭐 종려나무가 한 두세 그루가 이게 아니에요. 큰 오아시스는 어마어마하게 넓어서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서 있어도 그 물의 샘의 근원이 저 헬몬산이기 때문에 시원한 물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오아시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바뀌어. 입술이 바뀔 때에 이런 놀라운 엘림의 축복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 쓴 잔을 마시지 말고 오늘도 엘림에 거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의 자리, 은혜의 자리. 세상에서 좀 다른 사람보다 못 나가도 하나님, 오늘도 나는 주님의 엘림 안에 있습니다. 엘림의 오아시스와 같은 주님은 나의 엘림의 오아시스고, 오늘도 주님 내 쓴물이 변하여 단물이 내는 소망을 내고 희망을 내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하는 이런 단물이, 소망의 단물이 나게 해 주시옵소서. 구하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순종하며 늘 주님 앞에 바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싼 쓴물이 변하고 단물로 되고, 하나님 그 단물로 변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엘림으로 갈 때 큰 그 오아시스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있는 자리가 복된 자리로 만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여 주여 선창 부르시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